모든 것에서 영원을 볼 수 있어야 함. 고뇌하는 너의 가슴 속에만 영원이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. 모든 마당, 모든 숲, 모든 집 속에서, 그리고 모든 사람들 속에서 영원을 볼 수 있어야 한다. 목적지에서, 모든 여행길에서, 모든 순례길에서 영원을 볼 수 있어야 한다. 모든 길에서, 모든 철학에서, 모든 집단에서 영원을 볼 수 있어야 한다. 모든 행동에서, 모든 동기에서, 모든 생각과 감정에서, 그리고 모든 말들 속에서 영원을 볼 수 있어야 한다. 마음속의 광명뿐 아니라 세상의 빗줄기 속에서도 영원을 인식할 수 있어야 한다. 온갖 색깔과 어둠조차 궁극적으로 아무런 차이가 없다. 진정으로 영원을 본다면, 진정으로 사랑하기 원한다면, 그리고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광활한 우주의 어느 구석에서도 영원을 만날 수 있어야 한다. 묵탄한다.